보라야, 왔어?
왔어?
찌찌뽕?
<laughs> 우리 헤어지자.
뭐? 그런 얘기 무슨 댄스 동호회 정모 라틴의 밤에서 하니?
지금 장소가 중요해?
예, 어서 오세요.
헤어지자고.
예, 뭐 정모 기념으로다가 이거 콜라는 이 서비스입니다.
누구 맘대로. 왜 그래? 내가 잘할게 보라야. 어?
예, 뭐 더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.
다 필요 없어. 나 딴 남자 생겼어.
또 누구?
여기 동호회에서 만난 사람인데 나 이분이랑 결혼할 거야.
뭐?
<laughs>
보라, 이빠.
어우, 너무 예쁘다. 봤지? 우리 오빠 로맨틱한 거.
안녕하세요, 김영철입니다.
네, 송준근입니다. 근데 뭐 보라 오빠가 아니라 보라 아빠인데.
말 함부로 하지 마. 오빠랑 나는
소울메이트.
소울메이트야. 우리 오빠가 얼마나 트렌디한데 요새 뭐 유행하는 유행어 같은 것들 다 꿰고 있어.
뭐 그렇게 트렌디하시면 요즘 유행하는 댄스 같은 것도 추세요? 뭐 셔플 댄스 이런 거? 이런 거 가능하세요? 그래, 이런 거 가능하세요? 이런 거? 이런 거?
난 왈츠가 전공이라 그런 경박한 춤은 안 춥니다.
오빠 앉아, 일로.
앉으세요, 앉으세요. 아, 저기요. 근데 그냥 딱 뵙기에도 연식이 좀 돼 보이시는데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계란 한 판에서 하나 빠짐. 그렇게 두 판.
두 판이 58이세요? <laughs> 참, 58이시면요 보라 아버지보다 3살이 연상이세요.
레알?
레알.
진짜 어이가 없었어. 여기 맥주 좀 주세요. 맥주. 맥주?
맥주는 무슨, 저 내가 키퍼는 술 있지.
아, 그거 너무 조금 나와가지고 그때 버렸는데 그거.
안 돼! 데킬라 줘. 뭐 단골이니까 서비스는 알아서 잘해주고.
예, 뭐 기본으로 나오는 그 나초하고 예.
야, 안 돼! 그거 갖고 안 돼!
알았어요. 그럼 뭐 한치랑 좀 더 드릴게요. 예.
나 잘했지. 뿌잉뿌잉.
<laughs> 최고, 최고. 완전 귀요미. 완전. 봤지? 홍대 클럽도 다 꽉 잡고 있어, 우리 오빠가.
아주 젊은 애 만나려고 용을 쓰십니다. 네, 클럽이나 쫓아다니시고. 그쪽 근데 뭐 클럽보다는 스탠드바 이런 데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아, 오빠 참아.
예?
내가 이 사람 왜 싫어하는지 알겠지.
그러게, 얼굴 크고 너 한국 사람 맞니?
그쪽도 만만치 않거든요.
오빠 이 사람 맨날 데이트할 때도 맨날 지 편하려고 맨날 자기 집 근처로 오라 그러고 뭐 먹을 때도 맨날 지 좋아하는 순댓국만 맨날 먹고 그랬다니까?
야,
헐.
헐. 어? 내가 좋아하는 노래.
야, 신보라 정신 차려! 뭐 하는 거야 지금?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여기서?
이렇게 하는 거야.
야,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와, 나 진짜 열받네. 와, 나 어이가 없어서. <laughs> 어우, 미치겠네. 아, 난 또 치즈. 김치 없어요, 김치?
잠깐. 데킬라는 그렇게 마시는 게 아니지.
드세요. 예.
보라.
아, 어. <laughs> 완전 트렌디해. 오빠, 근데 요새는 이 소금을 있잖아. 입술에 묻혀서 먹고 그런다네.
고라?
뭐?
야, 제발 그만 좀 해. 그래, 뭐 둘이 어떻게 하다 잘 돼서 뭐 결혼해서 애까지 낳는다고 쳐. 너 그럼 그 애 돌잔치하고 이분 환갑잔치하고 같이 해야 돼.
넌 나에게 또 모욕감을 줬어.
뭐 모욕감이에요.
오빠, 참아. 오빠가 나한테 뭘 해줄 수 있는데?
자네가 보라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? 자네는 지금 한 달 벌어 한 달 살지만 난 일을 안 해도 매달 꼬박꼬박 연금이 나와. 그리고 자네는 예비군 훈련 가야 되지만 난 민방위 끝난 지가 20년이 넘었다고.
아씨, 좀 부럽다.
그리고 쏠까말,
뭐 솔까 말이야?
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자넨 보라를 사랑하는 게 아니야.
당신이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아요?
관심법으로 보면 다 볼 수가 있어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싫어하는 사람을 이렇게 자꾸 붙들면 아니 아니 안 돼요.
뭐? 아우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 유행어를 다 알고 있어.
보라 같이.
가.
야, 야!
내가 너 여기서 이러고 있을 줄 알았어?
여보.
아, 오빠 유부남이었어?
내가 다음 달에 저 사람 애를 낳는 사람이야.
네.
이 욕망한 것도 어디서 꼬리를 치고 일로 와.
아니, 아니요, 저 꼬리치기 아니에요.
보라야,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.
오빠.
지몸미.
아이, 오빠.
어딜 가? 내가 몇 번. 아! 애 나온다! 아!
안 되겠지? 사람 불러야겠지?
<laughs> 사람 불러.
사람 좀 불러주세요.